세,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? 두 점의 기울기가 서로 같다 하면 되는 거죠? 아마 기억날 거야. 자, 넘어갈게, 이거는. 아니다. 그 대표 삼 번만 풀어보세요. A가 이 사고 B가 마삼 마이너스 육, C가 K, K 마이너스. 에이비 기울기하고 비씨 기울기 같다 해서 K가 나오죠. 뭐 에이비와 비씨를 보든 에이씨와 비씨를 보든 에이비와 에이씨를 보든 니들 마음이야. 어쨌든 K는 똑같아. 음. 막 중학교 이 학년하고 토시 하나 안 틀리잖아. 똑같이 나와. 근데도 틀려. 답 나옵니까? 야, 박민준 자면 안 돼. 안 돼. 됐어요? 일 번 나와요? 형민 나와. 해줄까?
괜찮아요.
일 번 나와요? 안 나온 것 같은데. 나왔어? 어, 진짜니. 넘어, 넘어갑시다. 넓이 분할인데 우리 네 분점에서 다 했던 거야. 대표 기출사, 아, 대표 유형사. 뭐 새로운 개념이 없죠. A가 영 콤마 사죠. 그리고 B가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고 C가 육 콤마 사죠. 뭐래? A를 지나면서 어떻게 한대? A를 지나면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뭐 한대요? 이등분 하는 거니까, 그쵸? 우리 아까 배웠죠? 밑변을 이등분 하면 되죠. 즉 밑변의 중점을 지나면 되겠죠. 너무 쉽죠? 됐죠? 어. 밑변의 중점을 지나면 자연스럽게 자, 넓이도 이등분 된다 그랬죠? 너무 민기야, 이 중점 좌표 뭐예요?
이 콤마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.
어? 어, 그쵸. B와 C의 중점이니까 더해서 나누기죠. 이 마이너스 이. 직선 나오죠? Y는 기울기 얼마니? 기울기 얘들아. 기울기 얼마예요? 아무나 말해주세요.
마삼. 이걸로 할까요? X가 이 지날 때 Y가 마이너스 지난다, 그죠? 맞죠? 어, Y는 마삼 X 플러스 사가 되겠나? 간 이해되죠? 그래서 A가 마삼이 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이 등분한 거가 나오지 않잖아. 뭐 예를 들어서 삼 등분 한다, 아니면 몇 대 몇으로 분리한다 라고 하는 것도 나오니까. 아까 우리 그 좌표평면 마지막 유형인 내분점 얘기와 똑같아. 그게 대표 오 번이라고. 그리고 니들 해설 가운데 외분이란 말 나오거든요. 외분은 빠져서 외분이란 말을 안 써요. 그래서 외분점 공식이 따로 있거든요. 그거는 그냥 무시하세요. 갑자기 바뀌어가지고. 대표 오 번이다. 좌표평면에서 원점을 지나면서 꼭지점이 사 마이너스 십이인 이 차 함수. 야, 그려봐, 니들. 그려보세요. 이거 못 그리면 문제 있는 거야. 이 차 함수 그래프야. 원점을 지나고 꼭지점이 사 마이너스 십이인 이 차 함수. 일단 원점 지나니까 X축, Y축 그리세요. 그러니까 요거를 못 그리면 일 학기 때 공부를 진짜 안 한 거거든요. 어. 자기 셀프 검증을 하는 뜻이야. 내가 뭐 공부 안 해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셀프 검증하세요. 내가 공부를 많이 안 했구나. 어, 이제 해야지. 이렇게 느끼란 뜻이지. 원점을 지나죠. 꼭지점 사 마이너스 십이. 이렇게. 이런 그래프죠. 됐나요? 이게 나오죠, 이 그래프가. 음. 됐지? 그럼 얘들아, 잘 봐. Hello. 이 차 함수는 제일 쉽잖아. 좌우 대칭이니까 이만큼이 얼마야 지금? 사잖아. 얘도 살 거 아니야. 여기 뭐겠어 그러면? 팔 되겠지. 어, 이 차 함수는 너무 쉬워. 그래서 됐나요? 그럼 봐봐. 자, 이차 함수 그래프야. 영, 영이죠. 맞아. 팔, 영이죠. 그럼 이차 함수가 뭐야? 이차 방정식으로 둔갑하죠? y equal 이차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x 빼기 영, x 빼기 팔로 인수분해. 이게 낯설면 안 되죠. 일 학기 때 다 했던 거죠. 진짜 영, 영 지나죠? 팔, 영 지나죠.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야 돼, 이제는. 어. 이미 중삼이나 일 학기 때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아직 낯선 친구들은 아, 스스로 딱 checking을 하세요. 내가 좀 더 공부가 더 필요하구나. 또는 많이 필요하구나. 이렇게. X절편이 주어지면 인수분해가 된다고 했어요. 중학교 삼 학년 때 있어요. X축과 만날 때 이렇게 있어요. 문제집에. A만 구하면 되죠. 사, 마십이 대입해서 A 구하세요. 꼭지점 사, 마이너스 십이죠? 요거 대입해가지고 A까지 구하면 돼요. A 뭐 나오는지. 근데 굳이 A를 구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A 구하자. 준수 A 뭐 나와요?
마이너스 오분의 영.
얘들아, <laughs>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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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 볼록이에요. 아래로 볼록이니까 A는 양수겠죠.
네.
맞죠? 양수가 나와야 되죠. 아래로 볼록이잖아. 그지?
네.
어, 한번 다시 A 구해보세요. X에 사 대입하고 Y에 마이너스 십이 대입해서 물론 A를 구하지 않아도 이 문제 푸는, 풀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이차 함수 복습을 좀 하는 차원에서 A까지 구해보자. 뭐 나와, 준수야?
어, 숫자가 다,
뭐 숫자가 뭐 허수 나와?
네? 아니요?
근데 뭐 아니 대입이 안 돼요? 어, 큰일 났네.
A가 분수 나와요? 뭐 나와요? 잠깐만, 큰일 났네. 준수야.
네.
자, y 대입해 봅시다.
마이너스 십이요.
십이. 네.
사 에이.
어, A 곱하기
사.
사 곱하기
아, 마이너스 사.
마이너스 사.
네.
어디가 문제예요?
아, 저 x에다 지금 괄호 x에다 대입을 안 했.
X 대입 안 했다고?
괄호 있는 걸 괄호.
왜 대입 안 했어요?
까먹었어요.
까먹... 어, 안 된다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네.
까먹었다. A 얼마죠?
사분의 삼이요.
어려워요, 어려워요, 어려워요. 안 돼, 그러면. 안 돼요. 알았죠?
네.
어, 안 돼요. 어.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되게 중요한 거야. 어, 되게 중요한 기회로 삼고. A 얼마라고? 사분의 삼? 맞아? 어. 오케이. 물론 A를 굳이 몰라도 될 것 같아. 느낌에 지금. 문제가, 야, 문제 보자. 이게 문제가 아니라 y equal 엠엑스가 오에이비 넓이를 몇 대 몇 내분한대? 삼 대 일. 오에이비가 어디냐? 요거냐? 야, B가 어디야? 여기는. 이게 B였어, 그죠? 이 차 곡선이 X축과 만나는 원점 아닌 점. 삼각형 오에이비를 만들래. 이게 A였어요. 자, 누가? 직선 누가? Y equal 엠엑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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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equal 엠엑스. 자, 민기야, Y equal 엠엑스 어떤 직선이에요? 어떤 직선이에요? 자, 기울기는 뭔지 모르죠? 근데 몇 콤마 몇 지나는 직선이에요? 이러면 안 돼요. 그러면 안 되는데. 예나야, y equal 엠엑스 어떤 직선이에요? 원점 지나는 직선이죠? 야, 기울기가 뭔지 모르지만 정점을 꼭 찍어. 얘를 봐봐, 얘들. Hello. 자, 우리가 전 시간에 했죠. y equal 엠엑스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이 있어. 어떤 직선이야, 이거 지금? 어떤 직선이야? 지금이 어떤 직선?
그러니까 기울기는 뭔지 <laughs> 모르지만 반드시 몇 컴마 몇 지난 직선. 어. 얘는 그러면 요 직선의 해석을 정점 이 콤마 이를 지나가는 직선이라고 해석하는 거예요. 기울기는 뭔지 모르지만은. 알았죠? 그러니까 직선의 두 가지 요소가 뭐라고요? 직선의 두 가지 요소가 한 점과 기울기. 맞지? 기울기가 모르면 한 점은 나와 있어요. 아니면 한 점을 모르면 기울기는 주어진다고. 알았어요? 어. 됐죠? 얘는 어떤 직선? 민기 어떤 직선 다시 한번. 얘는? 어, 원점 영 콤마 영이라는 직선, 직선이면서 뭐니? 그 파랭이를 몇 등분 한대요? 몇 대 몇으로? 삼 대 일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? 원점을 꼭 지나죠. 그 밑변을 삼 대 일로 내분하니까 이렇게 해서 삼 대 일로 가거나 이렇게 해서 일 대 삼으로 가거나 두 가지가 있겠죠. 납득이 돼? 이렇게 넓이가 삼 대 일이니까 이렇게 삼 대 일이거나 거꾸로 일 대 삼이거나 납득이 될까요? 어? 어. 그러니까는 이해되죠? 넓이를 삼 대 일이니까 밑변을 삼 대 일로 또는 밑변을 일 대 삼으로 분리하는 그 점을 구하면 돼요. 그러니까 저 몇 개 나와 그런 얘기 결국. 저 몇 가지 나오니? 두 개 나오죠. 됐나요? 어, 그래서 A, B가 지금 팔 콤마 영이야. 에이비의 일 대 삼 내분점을 구하고 또는 에이비의 삼 대 일 내분점 구하면 돼요. 그러면 넓이의 B도 삼 대 일로 내분 되겠죠. 납득이 될까요? 음, 그래요. 연진 이해될까요? 어. 민기 이해되죠? 음. 빨리 구해보자. 빨리 구하시죠. B가 팔 콤마 영이죠. 그리고 일 대 삼 내분점도 구해보시고요. 삼 대 일 내분점도 구해보시고. 준수야, 일 대 삼 내분점 시작. 얼마?
일 더하기 삼,
사분의
팔 더하기 십이,
어, 그리고 사분의
영, 더하기 마이너스 삼십육.
얼마니 그러면?
오분의 마이너스 아, 오, 오, 오 콤마 마이너스 구.
자, 삼 더, 자, 형빈아. 삼 대 내분점.
사분의
사분의 식만 불러요.
이십사 플러스
이십사 더하기 사. 그리고 사분의
마이너스 십이.
마십이. 그 뭐니 얘들아? 칠 마삼이냐? 그래서 y equal 엠엑스에다가 오 마이너스 구 대입하시고, 맞지? M 뭐 나와? M은 마이너스 오분의 구죠? 맞지? y equal 엠엑스에다가 칠 마삼 대입하니까 M은 마이너스 칠분의 삼 두 가지인 거야. 알았지? 곱하면 되겠죠? 그럼 얼마니? 삼십오분의 이십칠인가? 답은 사 번이죠. 됐나요? 쉬었다 하자.